안녕하세요. 노다지 언니입니다. 오늘은 매달 월세 받을 수 있는 상품 미군 렌탈 주상복합 아파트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직접 입주하셔서 사시다가 시세 차익을 노릴 수도 있고요. 아니면 매입하셔서 미군 렌탈로 매달 월세를 받을 수 있는 두 가지 여건이 있는데요. 직접 입주하셔서 시세 차익을 노릴 수도 있고 아니면 월세를 받을 수도 있는데 두 가지 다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우선 사업 개요 및 분양 개요를 알아보겠는데요. 케이 오십오 미 공군기지 정문에 위치한 주상복합 일 개동 삼 계층 규모의 주거상품으로 지하 사 층, 지상 십삼 층 규모의 아파트 칠십삼 세대이며 근린생활시설이 포함되어 있고요. 사업명은 평택 어반더힐입니다. 위치는 경기도 평택시 신장 일로 이에 위치하고 있고요. 건설 규모는 지하 사 층, 지상 십삼 층 주 일 동에 해당하고요. 세대수는 칠십삼 세대입니다. 건축 면적은 삼백팔십일 점 구이 평이고요. 연면적은 사천사백육 점 칠사 평입니다. 세대수를 보면은요, 일 호가 열 세대, 이 호가 열 세대, 삼 호가 열 세대, 사 호가 열 세대, 오 호가 열 세대, 육 호가 열 세대, 칠 호가 열 세대. 평수는 사십오 점 공팔 평, 사십사 점 이이 평, 사십오 점 팔칠 평, 사십오 점 사팔 평, 사십삼 점 육칠 평, 사십오 점 육일 평, 사십오 점 구삼 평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전용 면적은 이십오 점 이사 평, 이십사 점 칠육 평, 이십오 점 육구 평, 이십오 점 사칠 평, 이십사 점 공육 평, 이십오 점 오사 평, 이십 점 일이 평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입지 여건을 보시겠습니다. 평택 어반더힐 사업지 위치는요, 경기도 평택시 신장 일로 이 일대에 위치해 있고요. 케이 오십오 미 공군기지 정문에서 약 오십 미터 이내에 위치하기 때문에 렌탈하우스로 최적화되어 있고요. 일 호선 송탄역과도 일 킬로미터 이내의 위치로 송탄역 역세권입니다. 신장동 로데오 거리가 오십 미터 이내로 위치해 제이의 이태원 로데오 거리라 할 수 있습니다. 재래시장인 중앙시장도 가까이에 있고 신장 일동 행정복지센터도 일 킬로미터 반경에 위치해 편리한 생활권으로 미군 렌탈하우스의 최적의 선호 입지입니다. 평택은 교통과 관광, 주거 인프라가 매우 잘 갖추어진 수도권 남부 개발 핵심 지역으로 철도 개발로 교통 여건이 대폭 개선 중이며 대규모 택지 조성으로 인구 유입이 급증하는 도시입니다. 평택시 주요 개발 사업으로는 철도가 있고요. 평택 수서 케이티엑스가 있고요. 평택 포승간 철도가 있고요. 서해안 복선 전철이 있습니다. 또한 택지 조성이 있는데요. 평택 고덕 신도시가 있고 안중 송담지구가 있습니다. 평택항 일대 개발이 있는데요. 평택항 황해경제자유구역, 평택호 관광단지가 있습니다. 산업단지로는 고덕 삼성전자가 있고 브레인시티가 있고 케이디비 업트플렉스, 지니 이엘지가 있고요. 엘지 디지털파크가 있고요. 신재생 산업단지가 있습니다. 이토록 평택시는 주요 개발 사업이 엄청 많은 도시입니다. 평택은 또한 지티엑스 씨 노선 연장이 기대되는 곳이고요. 동부 고속화도로 개발 등 향후 서울 수도권 교통 여건 개선이 기대되는 곳입니다. 에스알티 평택 제천 고속도로 일 번 국도 등 사통팔달 교통의 요충지로서 수도권 지티엑스 C노선 연장은 수원, 병점, 오산, 평택, 지제로 연결될 예정으로 계속 거론 중에 있는 곳이고요. 평택 지제역 복합 환승센터가 구축할 것으로 예정하고 있고요. 동부 고속화도로 민간 투자 사업으로 계속 추진 중에 있습니다. 평택 어반더힐의 장점 세 가지를 말씀드리면요. 백 퍼센트 임대 완료가 되어 있습니다. 이미 임대 완료가 백 퍼센트 되어 있고요. 공실률 걱정이 제로입니다. 백 퍼센트 임대 완료가 되어 있기 때문에 계약 즉시 임대를 승계할 수 있는 즉각적 수익이 창출되는 상품입니다. 어반더힐 시행관리를, 임대 관리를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되기 때문에 시행관리는 어반더힐에서 직접 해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경 쓸 일이 전혀 없습니다. 평택 어반더힐의 프리미엄 여섯 가지를 알아보겠습니다. 최고의 자리에서 누리는 평택 어반더힐만의 프리미엄 여섯 가지. 첫 번째, 실용적인 공간. 전용면적 삼십 평대의 특화 설계로 실용적인 공간을 구성했습니다. 두 번째, 트렌디한 구조로 신장동 일대에서 최초로 쓰리룸이면서 투베이를 구성했습니다. 세 번째, 반영구적 수익처로 소파 협정에 따라 이천육십 년까지 주한미군이 주둔해 있기 때문에 수익처로 계속해서 수익이 발생합니다. 안정적 수익처, 미군 주택가에서 월 임대료 지급으로 체납이 없습니다. Full furnished 시스템, 냉장고, 시스템 에어컨, 세탁기, 건조기, 티비, 침대, 식탁, 소파, 전자레인지 등 빌트인으로 되어 있습니다. 즉각 수익 창출, 백 퍼센트 임대 완료로 계약 즉시 임대 승계로 바로 수익이 창출됩니다. 이렇게 여섯 가지 평택 어반 더 힐만의 프리미엄이 있습니다. 층수와 평수에 따라서 분양가와 월 임대료는 다양하게 형성됨을 알려드리며, 분양가는 삼억 사천삼백에서 사억 이천삼백까지 형성되고 월 임대료는 백오십오만 원에서 백팔십오만 원까지 형성됨을 알려드립니다. A타입을 보시면은요, A타입은 이십오 점 이사 평으로 거실, 안방, 방, 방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A타입은 이렇고요. B타입을 보시겠습니다. B타입은 이십사 점 사육 평으로 방, 방, 거실, 안방 이렇게 되어 있고 주방 및 식당은 이쪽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모 반듯한 구조로 되어 있죠. 다음 C타입. C타입을 보시겠습니다. C타입은 길쭉한 형태로 이십 점 십이 평으로 되어 있고요. 안방, 거실, 방, 방 이렇게 나뉘어져 있고요. 이런 모양으로 되어 있습니다. 비교적 주상복합 아파트 치고는 좀 넓은 편이지만 일반 아파트보다는 좀 좁은 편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월세 상품으로는 넓은 편에 해당하고요. 렌탈하우스로 봤을 때는 수익률이 좋은 편입니다. 어, 투자나 아니면 입주하시기에 상품이니까요. 어, 직접 투자하셔도 좋고 아니면 입주하셨다가 시세 차익을 노려도 괜찮은 상품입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조이의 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직접 방문하셔도 괜찮습니다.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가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다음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